5,000원인 물건에 원가의 X%의 이익을 더해서 정가를 정한 후, 여기까지만 봐. 첫 번째, 항상 머릿속에 원가가 5,000원인데 X%의 이익은 5,000원 곱하기 100분의 X야. 이게 5,000원의 X%야. 그럼 이익이라고 하는 건 어디에다가? 그렇지, 원가 5,000원에다가 이 X%를 더한 게 이익이란 얘기야. 그래서 얘네들을 5,000으로 묶으면 1 플러스 100분의 X가 된 거고요. 이게 정가, 그러니까 판매 가격이란 얘기야. 그쵸? 이게 바로 정가입니다. 근데 이 정가로 물건을 팔았더니 팔려 안 팔려? 안 팔려. 그래서 정가에서 X%를 할인한다라고 한 거거든. 그럼 정가의 X%는 정가 곱하기 100분의 X가 되는 거고요. 어디에서? 정가의 X% 정가 곱하기 100분의 X야? 할인한다니까 어디에서 할인해야 돼? 정가에서 X%만큼을 뺀다라는 게 정가에서 X% 할인된 가격이야. 그럼 얘도 뭘로 묶어낼 수 있어? 정가로 묶어내면 1-100분의 X 이렇게 되는 거 맞나? 여기서 정가가 바로 얘란 얘기야. 그러니까 결국 5,000원에 1 플러스 100분의 X 곱하기 1-100분의 X 정가를 정하고 거기서 할인해서 팔았더니 원가의 4%를 손해보았다라고 한 거거든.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원가가 5,000원이잖아. 5,000원의 4%는 5,000 곱하기 100분의 4거든. 그러니까 얼마에 팔아야 4%만큼 손해를 본 거냐면 5,000원에서 얘를 빼주는 거야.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5,000원에 1-100분의 4로 해주는 거죠. 그럼 먼저 5,000, 5,000 약분 해주고요. 얘기는 얼마야? 96? 100분의 90, 아니, 100분의 96이어야 되지, 그치? 자, 여기서도 100, 100, 또 100, 100을 곱해줘. 그래서 100은 이 안으로, 이 안으로 집어넣으면 100 플러스 x, 100 마이너스 x는 9600.
그럼 만 마이너스 x의 제곱이 9600이다 보니까 x의 제곱은 얼마가 돼야 돼? 400. 그래서 x는 20만 되는 문제야. 원래 풀마 20인데 여기서는 마이너스 20%는 없는 거죠. 그치?